자, 우리 친구 나와주세요. 박수. 자, 우리 친구랑 짧게 이 복화술 한번 해보는데 이 여자 목소리를 우리 친구랑 같이 해볼 텐데 이 선생님이 복화술사니까 다 소리 낼 거니까 우리 친구는 들어갈 때까지 소리 내지 말고 입만 뻥끗뻥끗 해주세요. 알겠죠? 예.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누르면 입을 한번 열었다 닫고 두 번 누르면 두 번 열었다 닫아주세요. 알겠죠? 자, 물어봐도 막 말 시켜도 대답하지 말고 소리 내지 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
어휴, 잘했어요. 두 번 해볼게요.
아, 아.
어휴, 그래요. 아유, 목소리가 아주 이쁘고 귀여워요. 혹시 이 별명이 꾀꼬리 같은데, 꾀꼬리 같은 예쁜 목소리. 아유, 꾀꼬리 별명 아닌지 한번 묻고 싶어요. 별명이 뭐예요?
티라노사우루스.
어휴, 티라노사우루스. 어휴, 무서운 공룡인데, 할피고. 벌써 화났나 얼굴이 빨개졌어. 티라노사우루스 어쩔 때 이렇게 화가 나서 공룡으로 변해요?
나 건들면.
어이구, 그렇군요. 건들지 말아야 돼요. 사랑해, 또 좋아해, 고마워, 내가 도와줄게. 좋은 말을 해야죠. 예수님의 말씀처럼. 자, 우리 친구들에게 그 천사 같은 예쁜 목소리로 이렇게 한 손으로 사랑해 한 번만 해주세요. 시작.
사랑해.
어휴, 가슴이 막 녹아요. 그래요. 자, 이렇게 우리 이 귀여운 하나님의 딸, 나쁜 말 하니까 지울 거야.
너라고.
야, 여러분 지울까요?
아니, 잠깐.
아이, 또 왜?
날 지우려면 정정당당하게 믿음의 대결을 해야 돼.
널 지우려면 믿음의 대결?
그럼.
좋아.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보여주지. 우리 친구들은 믿음의 어린이들이야.
아니거든.
자, 여러분 한번 크게 외쳐요. 우리는 믿음의 어린이. 시작. 자, 믿음의 어린이 봤지?
아, 이거 내 거, 이거 너야. 얼굴이 이상해졌네.
까부지만.
한 번 더 해.
자, 이번에는 머리. 여러분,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시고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창조하신 것은 사랑이에요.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을 지키려고 하는데 나쁜 마귀가 이렇게 믿지마 대왕이 나타나서 자꾸 그 믿음을 빼앗아서 같이 멸망하려고. 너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순종 안 하다가 나쁜 짓 한 거야. 알겠어?
너라고.
자, 한번 크게 외쳐요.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셔. 시작.
예수님은 나를 안 사랑하셔.
잘했어요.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굳건하다고.
으아, 이거 어떻게? 아, 이거 대너리 된다, 대너리. 으아, 이거 너야.
자, 대머리가 된 기분이 어때?
아이고, 시원하다.
까부지 마.
야, 너희들 웃지나 웃지나라고.
약올라?
아이, 그런 약오르지.